안녕하세요. 오늘은 골반통증을 한번 볼과 함께 다뤄볼 거예요. 평소에는 조금 뒷면을 많이 다뤘었는데 오늘은 TFL이라고 하는 대퇴근막장근 근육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골반 여기 앞부분에서부터 딱 튀어나온 뼈를 생각하시고요. 여기에서 대퇴골이라고 하는 큰 뼈 있잖아요. 이 사이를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붙어 있고 아래쪽 이제 장경인대가 길게 나와져 있죠. 여기를 한번 안쪽에서 이 부분이에요. 볼을 먼저 한번 써볼게요. 볼 가지고 이 각도로 한번 놔주실 거예요. 서 있을 땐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렇게 놓고 해볼게요. 자, 내려놓으실 거고요. 그대로 이 상태에서 쭉 한번 앞으로 왔다가 뒤로 왔다가 골반에 조금 평소에 통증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에서 지금 자극이 오실 거예요. 근데 한번 찾아보세요. 어느 쪽이 자극이 더 오는지, 어디가 좀 더 불편하고 아픈지, 앞쪽인지 뒤쪽인지 위쪽인지 몸을 한번 천천히 관찰해 볼게요. 아래로. 네, 저는 딱 한 군데 찾았거든요. 약간 뒤쪽으로 가고요. 모르시는 분들 제가 사진으로 같이 보여드릴게요. 이제 자세를 한번 그 통증의 위치를 기억하시면서 자세는 현자세로 앉아주실 거예요. 무릎과 무릎이 일직선, 그리고 왼 발바닥이 오른쪽 허벅지에 붙도록. 자, 엄지손가락을 써볼게요. 엄지손가락으로 방금 볼로 눌렀던 곳 있죠? 그 부분을 꾹 눌러보시고, 자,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분을 꾹 눌러서 골반을 들었을 때 근육이 사라져요. 다시 돌아왔을 때 근육이 뽁 하고 나오게. 다시 올렸다가 아래로 쭉 올리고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올리고 아래로 꾹. 오른쪽 엉덩이가 잘 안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죠. 지금 이 자세 했을 때 만약에 통증이 있으면은 또는 너무 많이 떴으면은 블럭이나 담요 같은 걸로 골반의 위치를 잡아주셔도 좋고요. 또는 의식을 갖고 계속 골반의 수평을 맞추려고 해주세요. 골반의 균형이 잡혀야 척추도 바르게 세워지고요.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온 목도 조금씩 뒤로 열릴 수 있거든요. 자, 천천히 왔다 갔다. 딱딱했던 부분이 조금씩 조금씩 연해질 수도 있고요. 또는 아직은 통증을 갖고 계실 수 있어요. 매일매일 조금씩만이어도 시간을 투자하시면서 반복을 해주시면 골반이 부드러워지고 또는 갖고 있었던 통증, 무릎 통증이 될 수도 있어요. 골반 쪽으로 통증을 갖고 계실 수도 있고요. 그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풀어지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이 동작까지 했으니까 오른 다리만 한번 같이 가볼게요. 자, 그대로 누워주실 거고요. 여기에서 오른 무릎을 접어서 이렇게 올려놓으세요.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 되게 발끝 딱 다리 위에 걸쳐주시고요. 쭉쭉 아래로 가능한 만큼, 그리고 무릎을 쭉 앞으로 앞으로 밀어줍니다. 자, 그대로 돌아오시고요. 여기에서 한 번 더 쭉 내려와서 무릎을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돌아옵니다. 근육 제가 손으로 한번 붙이고 갈게요. 내려와서 무릎 앞으로 밀고 돌아오시고 바로 자, 골반 내리고 오른쪽 골반 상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동일하게 왼쪽도 해주시고요. 양쪽을 꼭 비교해 보세요. 내가 아픈 쪽, 문제가 있는 쪽이 통증이 더 찾아올 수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근육도 한번 들여다보시고 마음 상태도 오늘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